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토피피부염 스프링 딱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완성된 키트를 보여줄게요. 납작하게 접힌 딱지를 살짝 비틀면서 당기면 이렇게 긴 상자로 변신해요. 상자의 각 면마다 아토피 피부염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이 재미있게 담겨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볼까요? 키트는 총 네 장으로 되어 있고 네 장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으면 돼요. 먼저 아토피피부염 스프링 딱지라는 표지가 있는 것부터 만들어 볼까요? 조심조심 종이가 찢어지지 않게 활동 키트를 절취선대로 떼어내주세요. 떼어낸 키트의 접이선대로 접는데 먼저 비스듬한 대각선 네 개의 그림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접어요. 그리고 반듯한 직선은 그림이 밖으로 드러나게 선대로 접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접이선대로 접을 때 꼭꼭 눌러서 접어야 키트 활동이 잘 됩니다. 모든 접이선이 잘 접혔다면 이제 상자를 완성해 볼게요. 활동 키트의 긴 방향 끝에 넓은 접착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종이의 긴 방향 반대쪽 면 안쪽으로 접착 부분을 붙여주세요. 목공용 풀로 붙여도 되는데 선생님이 해보니까 목공용 풀을 쓰게 되면 꼼꼼하게 바른 다음 충분히 말려야 하다 보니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양면 테이프를 적극 추천할게요. 그 다음은 위아래로 열린 부분을 붙여볼게요. 한 부분씩 접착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일 때 접착면 아래쪽으로 테이프를 붙이고 상자 밖으로 접착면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남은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상자가 완성되면 위아래 접는 선이 없는 면을 두 손바닥에 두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서 눌러 접고 꾹꾹 누르면 납작한 상자 딱지가 완성이 돼요. 자, 같이 해볼까요? 손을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누르고 꾹꾹꾹. 잘했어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남은 세 개의 상자도 만들어주세요.
남은 상자도 만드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함께 만들어봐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상자 딱지 네 개가 모두 완성되었어요. 그럼 이 상자 딱지를 아까 처음 영상에서 보여주었던 것처럼 길게 연결을 해줄게요. 상자를 보면 상자마다 풀칠 일 번, 풀칠 이 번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 먼저 상자를 숫자 순서대로 줄을 세우고 풀칠 일과 풀칠 이가 나란히 바른 글자로 보이게 두고 풀칠 일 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두 개의 상자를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은 풀칠 삼과 풀칠 사를 나란히 두고 풀칠 삼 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상자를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똑같이 풀칠 오와 풀칠 육도 붙여주세요. 이렇게 연결하고 접힌 딱지 전체를 꾹꾹 눌러줍니다. 자, 드디어 완성이 되었어요. 완성된 키트를 양손으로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짜잔! 납작한 딱지가 스프링처럼 길어지면서 긴 상자가 되었어요. 아토피 피부염 스프링 딱지에는 아토피 피부염을 예방하는 방법을 예쁜 아토피 천식 교육 정보센터 캐릭터 친구들이 잘 알려주고 있네요. 키트에 담긴 유익한 이야기도 보고 접었다 폈다 재밌는 놀이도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